뭐부터 먹지? 안녕하세요. 미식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점심시간에 자주 가는 돈까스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모든 재료가 국내산이고 특히 돈까스에 들어가는 돼지고기는 제주산 흑돼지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테이블 위에는 돈까스 소스와 갈아서 넣는 참깨도 있고 겨자, 소금, 후추 등이 있는데 특이한 게 타바스코 소스도 있네요. 저는 오늘 여러가지 종류를 맛볼 수 있는 믹스카츠를 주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다른 사람이 주문한 로스 히레카츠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제가 주문한 믹스카츠. 둘 다 가격 대비 양이 많죠? 오른쪽부터 흑돈 안심, 닭 안심, 새우, 고로케 순이고 흑돈 안심은 고기가 두껍네요. 그리고 닭 안심은 국내에서 파는 곳을 많이 보지 못했는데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새우까치는 껍질 없이 순살로 된 새우를 사용한 것치고 크기가 큰 편입니다. 레몬도 즙을 낼 수 있게 주셨네요. 그리고 이천 원을 추가하시면 된장국을 미니 우동으로 변경해줍니다. 이제 흑돈 안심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튀김이 엄청 바삭하고 안심인데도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은 닭 안심카츠. 닭 안심도 잘못하면 닭가슴살만큼이나 퍽퍽한 부위인데요. 여기는 육즙도 많고 부드러우면서 닭고기 특유의 고소함이 잘 느껴져 맛있었습니다. 새우튀김은 특별한 건 없었지만 바삭하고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감자 고로케인데요. 으깬 감자로 만들어서 감자가 부드럽게 뭉개지는 듯한 식감이 좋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 우동은 양도 꽤 많고 면이 쫄깃한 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돈까스 맛집 카미야, Hongdae에 오신다면 꼭 들려보세요. 맛집 추천은 계속됩니다.